다시 돌아오세요. 터널로 돌아오세요. 터널을 지나 칙칙폭폭 칙칙폭폭. 오, 터널이 좁죠. 엉금엉금 기어서 터널을 통과했어요. 어이구, 잘한다. 개굴. 폴짝폴짝이구나. 깡총깡총이 아니고 개구리였어. 아, 폴짝폴짝. 개구리야. 어? 여긴 거울이 있네. 아이! 무너졌네요.
엄마. 어? 엄마. 여기 왜?
음. 아, 그렇게 여기, 여기 넘어오는 건가?
네?
이렇게 넘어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어. 장애물 넘기! 넘어요! 오, 그 잘하네!
아니야.
엄마 손 잡아줄게.
응.
응. 흑. 오, 그 잘하네!
아우.
아우, 그 잘하네.
뭐야? 어? 엄마? 어?
어, 무너뜨려. 어, 올라가는 건 안 돼. 위험해. 무너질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이제 무게를 버틸 순 없어. 이건 종이여가지고. 에이. <laughs> 띠로리.
엄마, 짜짜. 짜짜.
어? 다시. 폴짝. 터널을 지나서 엉금, 엉금.
응.
어? 이제 어디 갔지? 어, 무너진다. 꺽.
엄마!
<laughs>
엄마!
아이. <laughs>
엄마!
랍스타는 가벼워서 괜찮네. 오!
어? 엄마.
떨어졌어요.
오.
오. <laughs> 어? 세모 터널이 생겼어요.
어?
아까 네모 터널이었는데 이번에 세모 터널이 생겼어요.
응.
우와! 세모 터널 랍스타가 통과했어요.
우와!
대단하군.
응. 응.
<laughs> 응.
엄마. 응.